이 종목 10배 간다. 유망 ten bagger주 베스트 5. 대망의 마지막. 앞으로 더 어마어마한 게 남아있다는 얘기겠죠?
시장 규모도 크고 그 다음에 그에 대한 기술력이라든지 투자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기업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아니요, 너무 빨리 떼고 싶어서 손이 막 간질간질한데 떼볼게요.
네.
소학주? 여기다 소학주를 쓰시면 어떡해요, 교수님?
원래 가장 중요한 건 숨길 필요가 있다 보니까 제가 소학주로 말씀드리게 됐고요.
그러면은 이왕 여기 나온 김에 저희 늘 외치던 거를 한번 외치고 같이 갈까요?
네. 네.
수박이 소학주 처음이지? 우리 수박이 소학주 처음일 텐데. 신난 기분이 느껴지네. 네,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렸을 시간이죠. 눈이 반짝반짝, 귀가 쫑긋쫑긋해지는 시간입니다. 고수의 픽, 오늘의 ten bagger!
오늘의 ten bagger!
우! 교수님, 오늘 ten bagger.
네.
오늘의 ten bagger.
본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제일 핫한 방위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신사업에 대한 규모가 1800조 원의 시장입니다.
아니, 1800조 원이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 뭐가 있지?
새롭게 생겨나는 사업이고요. 미국을 중점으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제 진짜 도심에 날아다니는 자동차를 볼 수 있는 건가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법규 같은 경우가 통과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활성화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그 오버에어라는 대표적인 미국의 업체에 지분을 투자했고 사업 협업을 한 상황이고요.
네.
오버에어 같은 경우는 2025년 이제 이 도심항공 모빌리티와 관련된 탑승기, 네, 이걸 이제 상업화로 본격적인 실적이 기대되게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가깝습니다, 이제.
2025년에 볼 수 있다고요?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시장 규모 자체도 말씀드린 것처럼 크고, 그 다음에 2025년부터 본격적으로 상용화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ten bagger의 요소를 갖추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매출액이 2조 원대 규모였습니다. 사상 최대의 실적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나라 측면에서 국방비의 증대 같은 경우는 연간으로 계속 나타나고 있고, 올해 한미 정상회담이라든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를 통해서 미사일이라든지 아니면 레이더라든지 그다음에 전투기라든지 이러한 수출이 늘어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작년 대비해서 올해 실적도 사상 최대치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산 중에 뭐 어떤 거를 좀 해서 돈을 벌고 있는 거예요?
미사일을 잘 쏘려면 레이더 같은 경우가 목표 지점을 잘 파악해야 되겠고, 방위산업 중에서 레이더 측면에서는 독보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오늘의 소악주는 지금 사야 돼요?
네. 월봉 기준으로는 박스권의 흐름에 있습니다. 최근 박스권의 중간대까지는 상승해 있는데요. 박스권 하단이 14,000원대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14,000원대에서 모아갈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종목은 확실한 ten bagger?
방위산업만 보면 한국항공우주의 주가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50% 정도의 주가가 상승했거든요. 올해만. 단기적으로 비추어 보더라도 주가가 2배 정도의 상승할 포지션이 열려 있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텐배거의 요소를 충분히 갖추고 있는 기업입니다.
Ten bagger 종목들이 너무 희망찬 종목들이다 보니까 혹시 뭐 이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주의할 점, 조심해야 될 점 이런 게 있을까요?
최근에 시장이 변동성이 심합니다. 지수가 하락하고 당장 내일 내 종목 같은 경우가 없어지진 않냐 그러한 우려들이 많은데요. 사업에 경쟁력이 있고 시장에 대해서 글로벌적으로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라면 주가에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최종 투자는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핫한 투자 정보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친구라고요?
네.
몇 살인 줄 알고.
저 나이 또래랑 비슷해 보이는 94년생
몇 년, 몇 년이라고요? 어! 학번.
학번 13? <laughs>
땡. 네.